안녕하세요. 신동형과 함께 공부하는 테크 트렌드입니다. 오늘은 최근에 있었던 애플의 9월 이벤트를 아주 깊숙이 들여다보려고 하는데요. 이번 행사는요, 그냥 새 제품 나왔어요? 하고 보여주는 그런 자리가 아니었습니다. 애플이 앞으로 어떤 미래를 그리고 있는지 그 거대한 그림의 첫 번째 조각을 우리에게 딱 하고 공개한 그런 순간이었거든요. 자, 그럼 제대로 한번 파헤쳐 볼까요? 이번 발표는 말이죠. 우리 신제품이 이렇게 예쁘고 반짝거려요 하고 각각의 제품을 자랑하는 자리가 아니었어요. 그보다는 앞으로 우리는 기술과 함께 이렇게 살아가게 될 겁니다 라는 아주 거대하고 통합된 비전을 담은 일종의 선언문 같은 거였죠. 그래서 오늘은요, 먼저 애플이 그리는 큰 그림, 이 새로운 비전부터 시작해서요, 이 비전을 현실로 만들어줄 핵심 기기들, 그리고 이 모든 걸 가능하게 만든 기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모든 변화가 우리 삶에 어떤 의미를 던지는지 차근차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순서, 애플의 새로운 비전입니다. 애플은 이걸 트리플 시너지 전략이라고 부르더라고요. 이름부터 뭔가 있어 보이죠?
이게 뭐냐면 아이디어는 진짜 간단한데 어마어마합니다. 이제 여러분의 아이폰, 에어팟, 애플 워치가 더 이상 따로따로 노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인공지능이라는 지휘자 아래에서 이 세 기기가 마치 하나의 오케스트라처럼 움직이는 거죠. 훨씬 더 똑똑하고 유기적인 나만의 개인 비서가 탄생하는 겁니다.
그럼 이 거대한 시스템의 컨트롤 타워, 그러니까 모든 걸 지휘하는 두뇌는 뭘까요? 네, 맞습니다. 바로 새로운 아이폰 라인업이죠.
자, 이 표를 한번 보세요. 애플의 전략이 딱 보이지 않으세요? 한쪽에서는 아이폰 에어라는 완전히 새로운 프리미엄 라인으로 기술의 정점을 보여주고요. 다른 한쪽에서는 아이폰 17로 모두를 위한 AI라는 탄탄한 기반을 다지는 거죠. 아주 영리한 투트랙 전략인 셈입니다.
와, 5.6mm. 이 숫자 정말 믿기시나요? 역대 가장 얇은 아이폰 에어. 손에 쥐면 거의 카드 몇 장 겹친 느낌일 텐데요. 이게 그냥 얇기만 한 게 아니에요. 이 얇은 몸체 안에 A19 프로 칩의 엄청난 성능을 다 넣고 발열 문제까지 티타늄 프레임으로 해결했다는 건 이건 뭐 기술로 예술을 한 거죠. 반면에 아이폰 17은 신뢰에 모든 걸 걸었습니다. 3배 더 튼튼해졌다는 게 그냥 안 깨져요 이런 차원이 아니고요. 앞으로 여러분의 가장 민감한 데이터를 처리할 개인 AI 허브로서 나는 세상에서 가장 안전하고 믿을 수 있는 금고다 라고 선언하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자, 이렇게 똑똑한 두뇌가 생겼으면 이제 세상을 보고 듣고 느낄 감각기관이 필요하겠죠? 바로 이 지점에서 훨씬 더 똑똑해진 에어팟 프로 3세대와 애플워치 시리즈 11이 등장합니다.
에어팟 프로 3세대. 이건 이제 그냥 이어폰이 아닙니다. 완전히 다른 제품이 됐어요.
음악 듣는 기기에서 여러분의 소통과 건강을 책임지는 진짜 개인 비서로 진화한 거죠.
이 실시간 통역 기능이 정말 대박인데요. 여기서 핵심은 2번, 아이폰의 A19 칩이 기기 안에서 처리한다는 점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의 대화 내용이 저 멀리 어딘가에 있는 서버로 전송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내 폰 안에서 모든 게 끝나니까 프라이버시는 완벽하게 지켜지는 거죠. 이게 바로 on-device AI의 진짜 무서운 힘입니다.
그리고 진짜 놀라운 건 이겁니다. 이제 에어팟으로 심박수를 잰대요. 이게 단순히 기능 하나 추가된 게 아니에요. 생각해보세요. 우리가 운동할 때 말고는 워치를 잘 안 차잖아요. 근데 에어팟은 끼고 있을 때가 많죠. 그러니까 애플은 우리가 워치를 차지 않은 그 순간조차도 놓치지 않고 건강 생태계 안에 꽉 붙잡아 두겠다는 거예요. 애플워치도 마찬가지의 흐름입니다. 예전에는 오늘 몇 걸음 걸었네, 운동 얼마나 했네 하고 기록하는 피트니스 추적기였다면 이제는 문제가 생기기 전에 미리 경고등을 켜주는 건강 수호천사 같은 존재로 바뀌고 있는 거죠.
여기서 제일 중요한 단어는 딱 하나, 예방입니다. 고혈압 징후를 미리 발견하고 잠을 얼마나 깊게 잘 잤는지 점수로 알려주고, 이 모든 게 아프고 나서 치료하지 말고 아프기 전에 관리하자는 애플의 큰 그림인 셈이죠.
아니 근데 이 기기들이 어떻게 이렇게 하나처럼 착착 움직일 수 있는 걸까요? 그 비밀은 바로 두 가지 핵심 기술에 숨어 있습니다. 바로 on-device AI와 차세대 연결 기술이죠.
첫 번째, on-device AI. 이건 AI 시대에 애플이 던진 가장 강력한 카드예요. 강력한 AI 기능은 쓰고 싶지만 내 개인정보가 다른 회사 서버로 가는 건 찝찝해 하는 사람들의 마음을 정확히 꿰뚫은 거죠. 모든 계산을 내 폰 안에서 끝내버리니까 속도는 미친 듯이 빠르고 보안은 완벽해지는 겁니다.
두 번째는 바로 이 연결성입니다. 와이파이 7을 지원하는 N1 칩 같은 것들 덕분에 두뇌인 아이폰이랑 감각기관인 에어팟, 워치 사이에 정보가 오가는 고속도로가 뻥 뚫린 거예요. 이제 지연이나 끊김 같은 건 거의 없다고 봐도 되는 거죠.
자, 그럼 이제 흩어져 있던 퍼즐 조각들을 다 맞춰볼 시간입니다. 이 모든 변화가 가리키는 곳, 애플이 진짜로 꿈꾸는 미래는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애플은 더 이상 아이폰, 맥북 같은 하드웨어를 파는 회사가 아니에요. 사용자의 아침부터 잠들 때까지 삶의 모든 순간에 관여하는 통합 솔루션 기업이 되려는 겁니다. 이게 무서운 게 뭐냐면요. 한번 이 생태계의 편리함의 맛을 들이면 다른 데로 갈 수가 없게 되는 거죠. 아주 강력한 lock-in 효과가 생기는 겁니다. 자, 오늘 이야기 한번 정리해 볼까요? 애플은 아이폰 에어와 17, 에어팟 프로 3세대, 그리고 애플워치 11을 통해 결국 아이폰, 에어팟, 워치 이 세 기기가 AI를 중심으로 어떻게 하나처럼 움직이는지 그 거대한 청사진을 우리에게 보여줬습니다.
더 얇고 강력해진 폰으로 프리미엄 시장을 공략하고 에어팟은 단순한 이어폰을 넘어 통역과 헬스케어 기기로, 워치는 문제가 생기기 전에 우리를 지켜주는 건강 지킴이로 진화했죠. 이 모든 걸 종합해보면 결국 우리에게 아주 근본적인 질문 하나가 남게 됩니다. 우리의 삶 모든 순간과 이렇게까지 빈틈없이 연결된 기술이 과연 우리를 더 자유롭게 만들어줄까요? 아니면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보이지 않는 울타리 안에 우리를 가두게 되는 걸까요? 이 기술이 우리의 그림자처럼 따라다니는 시대에 우리 모두가 한 번쯤은 진지하게 고민해봐야 할 문제가 아닐까 싶습니다.